민혁아 매운 양념?
아니, 나는 보통 맛.
<laughs>
난 간장으로.
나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해. 보통 맛.
다들 다들 민혁이세요?
삼식곡을?
원래 엄마가 유진이라고 짓으나 민혁이라 질라 했어.
돈을 내가 내는 거지.
아, 아 마민혁.
아,
곡은 결국은 안 뛰어. 나도 받아야지 나.
나는 김, 김하루.
아니 내가 내 돈 주고 내가 듣는데 왜?
하루, 하루라고, 하루, 초, 초하루 날에 태어났다고 김하루.
김, 어, 어.
우리 오빠는 보름날에 태어났고 김보름.
보름은 예쁜데?
지으려고 했지만. 뭐, 하루도 예뻐. 하루한테 왜 그러냐.
응, 어,
너 지금 타블로 딸 깐 거야?
어, 아니, 어떻게 그런,
어떻게 하면
와, 확대 해석의 끝인데?
어떻게 그런
야, 어떻게 그렇게 어린애를 까냐, 진짜. 아, 진짜 못됐다.
사람을 쓰레기 만드네.
게레레레레.
뭐야 그거.
<laughs>